I know that it might be tough. I know when you've had enough. It's just how I show my love.
아빠 다녀올게. 안녕. 누나한테 다녀서 움직인다.
뭐야?
뭐야?
찍는 거야? 지금?
아, 무슨 한겨울이야. 지금 날씨 더워 죽겠는데 무슨.
야, 추워 추워.
와, 씨. 진짜 오버한다, 오버해 진짜. 어?
이게 지방이 굳어서 그런 거 봐.
진짜 진, 진상이다, 진상 진짜.
진짜. 진짜 추워 추워.
아주 그냥 씨, 별 짓을 다 하네, 별 짓을 다 해. 일단 내일 대회장에서 먹을 거 자, 쇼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내일이야 이제?
어?
내일이야 내일?
내일이지. 다 왔어.
디데이야?
어, 야, 이거 들어. 가자. 아, 씨. 오버하지 마, 오버. 아, 진짜. 아, 진짜. 어, 일단 탄수화물 먼저 고르자. 빵. 빵.
빵?
어, 빵으로 가자, 빵.
빵 코너.
빵을,
빵 먹, 먹으면 먹어도 되는 거야 빵을?
어, 식빵 먹어야지, 식빵.
식빵 어디?
여기 있잖아, 빵. 야, 뭘 먹어야 되냐? 일단 식빵, 식빵.
식빵? 식빵 이건가? I love.
식빵인데, 영양성분을 봐야 돼, 영양성분. 어, 지방 팔.
근데 이거 하나밖에 없어 빵 종류가.
이거 밑에 아이, 아이러브 봐봐.
이거?
어.
와씨 이거 엄청 많은데?
영양성분 봐봐, 영양성분. 잠깐만.
탄수화물 십육 퍼센트, 포화지방 십일 퍼센트, 삼 점 이 그램.
지방을 먼저 보자, 지방. 이게 더 그거네. 이게 더 지방이, 지방이 나은 거, 어.
이게 더 난, 나은 거지. 응.
좀 많은데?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니랑 나랑?
사.
그래?
다 먹어버리자, 그냥. 하나 사고. 그냥 빵이나 계속 먹자.
이거?
나는, 나는 내일 그냥 저 식빵으로 로딩해야겠다. 딴 거 안 먹고. 그 다음에, 어.
식빵만?
그 다음에 이온 음료.
포카리?
포카리. 포카리 가자. 포카리를 찾아서.
저기 있다.
오케이, 그거 하나.
하나면 돼?
어, 펌핑할 때. 펌핑할 때 먹겠어. 펌핑할 때. 추파춥스.
아, 진짜?
응, 추파춥스 너 무슨 맛?
나?
어. 한 몇, 한 세 개 사. 너 세 개 나가잖아. 세 개 출전하니까 펌핑할 때마다 빨아, 그걸로.
너는?
나는 두 개 나가니까, 나 그냥, 난 상쾌하게 사과로. 다섯 개. 오케이.
난 바닐라 맛없을 것 같아.
아, 그냥 아무거나 사. 아, 진짜.
야,
진짜 진상이다, 얘.
나 좀 좋아해.
아니, 안 먹는다며, 아까 과자. 야, 너 좋아하는 과자 끝나고 먹어, 사.
아, 아니야, 아니야.
왜? 끝나고 못 먹게.
아니야, 끝나고 안 먹을 거야.
어, 왜, 아,
바로 먹으면 탈락. 아, 나 이거 하나 먹어야겠다.
아, 뭐. 아니, 안 먹는다며. <laughs> 뭐, 뭐, 뭐.
아, 갑자기 나 생각난 게 있어.
아니, 안 먹는다며.
진짜 이거.
어?
와, 이거 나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어. 이거, 이거 먹고 싶어.
안 먹는다며 갑자기 또 그걸냐.
이거, 이거 진짜 엄청 무-, 어마무시한 거 아니야, 이거?
어? 다 이제?
어.
이거 최악이잖아, 이거 완전 최악이야.
이게 진짜 어마무시한 과자잖아.
이거, 이거 악마의 과자잖아, 악마의 과자.
악마의 과자, 진짜. 와, 이거 하나 먹어줘야겠다.
그거, 그거 사, 사줄게, 내가.
이거 사준다고?
끝나, 어. 끝나고 나서 내가 입에 넣어줄게.
와, 씨.
끝나고 나, 내 무대 내려오자마자 내가 입에 넣어줄게.
사, 사, 사.
와, 야, 이게 천 칼로리 넘어.
그거? 한 번에 다 먹어, 한 번에 다 먹어.
천삼백이야, 천삼백 칼로리.
야!
빨리 입에 집어넣어.
수고했다. 아니, 무슨 맨날 벗어.
아니, 안에다가 아무것도 안 입고 갔어. 탄 바를 거 생각하고.
일단 저희 오늘 장 잠깐 보고 왔는데 내일 먹을 거. 일단 이것도 오늘 먹을 거야, 로딩하면서.
빵?
<laughs> 일단 요거 빵 샀습니다. 빵 샀고 다 이제.
이거 내가 내일 먹을 거야.
알았어.
끝나자마자 다, 다 끝나고 먹을 거야.
악마의 과자.
이거, 야, 진짜 이거, 이거 다 하시면 이거 천, 천 칼로리 넘어.
내가 너 위해 사줬다.
대박이야.
그리고 내일 펌핑할 때 먹을 포카리 먹었고요. 사왔고요. 그리고 또 저 사탕, 사탕 몇 개 사왔는데 사탕 할 때는 이제 펌핑할 때 이제 물고 좀 힘나라고 물고 하면서 포카리로 먹으면서 깔짝깔짝 먹으면서 음, 딱 그렇게 펌핑하면 될 것 같아.
응, 츄파춥스. 응. 응. 오케이. 어, 춥, 춥다.
좀 때려 넣자. 아, 뭐야. <laughs> 어, 그리고 오늘 저 같은 경우는 로딩을 들어갔는데, 어제부터 로딩을 들어갔는데 저도 아직 그 몸 상태를 백 퍼센트 제가 이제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밥을 현재까지 오백 그램, 육백 그램 정도 먹었어요. 현미밥을. 그래서 나머지는 제가 원래 빵이 잘 받는 것 같아갖고 이제 이게 먹고 나면 이 몸이 빵빵해지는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그게 빵 먹을 때가 제일 나은 것 같아서 저는 이제 빵을 오늘 로딩하려고 이걸 좀 더 먹을 거예요. 그래서 한 열 장 정도?
열 장?
<laughs> 넌 한, 내가 넌 다섯 장 줄게.
<laughs>
다섯 장 먹어도 될 것 같아.
나 먹어도 돼?
한번 이따가 몸 상태 확인해보고 몇 장 먹을지 한번 체크해보고.
아,
사실 저도 이제 배운 건 없- 없지만 이제 제가 대회 몇 번 뛰어보면서 사실 대회 더 많이 뛰어봐야 돼요. 대회 뛰어보면서 정답이 없어요, 이게.
음,
자기한테 잘 맞는 게 있거든. 그리고 또 내가 어느 정도 먹어야 되나 그런 것도 다 계속 경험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저희 하는 거 보고 뭐 따라하지 마시고 전문가한테 배우시는 게 가장 좋고, 어, 어, 그리고 어, 그게 제일 좋지.
맞아. 많이 해본 사람들한테.
저희는 그냥 저희대로 저희 방식대로 그냥 하는 거니까 저렇게도 하는구나 라고 <laughs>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
음,
저희도 그냥 잘은 몰라요. 그냥 저희 하는 대로 하는 거니까. 자, 그럼 오늘 body check 해서 포징 점검 좀 하고 마, 마무리 태닝 그 탄작업하고 내일 출발하도록 하자.
그래. 음, 음,
일단 저희는 어, 좀 몸 상태 좀 확인해보고 좀 계획 좀 더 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자.
오케이.
탄작업 마저 하자. 한 번 더 칠하자.
오케이.
좀 많이 칠해졌는데.
잘 안 지워지더라고, 이게.
어?
프로탄이.
원래 차, 프로탄 한번 이게 스며들면은 근데 덧칠하는 거야 계속.
음,
삼 일 정도 원래 다 계속 덧칠해. 사람들은.
좋은 것 같아. 이거 태닝 안 해도.
어, 어. 그치.
딱 발 잡고 이거 딱 잡고 힘주고 이 상태 천천히 딱 무대 올라가면 이게 떨린단 말이야.
어, 맞아. 서 빨라져.
떨려서 그냥 너도 모르게 엄청 빨리 해. 그러니까 너가 생각한 것보다 천천히 해야 돼.
응.
그러니까 이 심사위원이 밑에서 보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살짝 고, 이거 이, 이거를 이게 들, 들면은 안 된단 말이야. 살짝 내려 이렇게 앞으로 약간 쏠려서 심, 관중한테 보여주는 게 아니고 심사위원들한테 보여준다는 생각으로. 그래서 잡고 이거는 이 역각삼각형이 나올수록 더 physique는 점수가 높으니까 삼두에 힘을 주면서 딱 광배 최대한 빼.
응.
최대한 빼서 역, 역삼각형을 만들려고 해, 노력을 해.
응.
봐봐. 그냥 이렇게 도는 게 아니고 나 같은 경우는 왼, 이거 왼발을 봐봐.
응.
왼발을 앞으로 가.
응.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뒤로 빼지. 그 다음에 이렇게 팔이 이런 식으로 딱 팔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잡고 도는 거야. 자연스럽게. 봐봐. 이 상태로도 좀 이렇게 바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좀 이렇게 딱 빼고 광배 이렇게 한, 딱 이렇게 뒤로 한번 한 다음에 천천히 딱. 그치. 그 다음에 가슴 들고, 그치, 수그리고, 그치, 약간 이런 식으로. 팔은 좀 더 이거 빼서 어깨 나오게 하고, 그치, 이런 식으로. 어, 괜찮다 지금. 자, 이제 포징 연습까지 대충 마무리했는데 어때 느낌?
지금 너무 모르겠어 이제.
어.
이제 초월했어. 어차피 내일이야 이제 진짜.
맞아, 이제 그냥 즐기면 돼. 이제 막 너무 신경 쓰지 말고 남은, 남은 시간 동안 이제 개인 포징 좀 연습 좀 자연스럽게 하고, 어, 내일, 내일 만나서 어, 이제 탄작업하고 마무리하고 이제 무대 서면 돼.
어, 맞아. 음. 포징 연습 더 해야 되고 집에 가서. 그래.
그렇게 하자. 어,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어, 왜?